밖이 왜 이렇게 시끄럽지? 난 더 자고 싶은데. 어휴, 일단 나가보자.
일어났구나? 마침 깨우려던 참이었어.
어떻게 이렇게 일찍 깼어? 어젯밤에 그 지경이 되도록 마셨는데 진짜로 대단하네.
어젯밤 얘긴 하지 마. 좀 부끄러우니까. 나도 시끄러워서 깼어. 봐, 경기장에 모인 전사들이 전부 움직이기 시작했어. 여러 지역이 심연의 습격을 당했대. 연기 주인도 그중 하나고. 당장 돌아가 봐야겠어.
뭐? 심연이 또? 혼자서 괜찮겠어? 우리가 도와줄까?
괜찮아. 각지에 주둔 중인 전사들도 있으니까. 대처가 빨라서 상황이 심각하진 않을 거야. 경기장 쪽에도 사람이 부족하니 너흰 그쪽을 도와줘. 이제 대신 나서서 변명해주지 않을 거야. 그 꼬맹이 이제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으니 자기 일에 책임을 져야지. 난 올로룬의 보증인이니까 회의소에 가서 사실대로 보고할 거야. 어떤 처분이 내려지든 받아들일 거고. 물론 위기 상황이니까 일단 연기주인에 가보게 해달라고는 해야겠지. 이 문제들만 해결하면 바로 실로닌한테 가서 고대 이름 일을 처리할게. 걱정 마. 친구와의 약속은 절대 잊지 않으니까. 응, 고마워. 그럼 난 먼저 가볼게.
엄청 급하게 가네. 상황이 심각한가 봐. 경기장으로 가는 사람이 엄청 많아. 우리도 저쪽으로 가보자.
어? 여기야 여기! 여행자야! 우리 이방의 별이 나타났어!
다들 여기 있었구나. 근데 이방의 별이라니?
그냥 너희가 대단하다는 뜻이야. 그보다 지금 상황이 많이 위급해서 너희가 나서줬으면 좋겠어.
근데 우리는 아직 무슨 상황인지 잘 몰라서.
내가 설명해줄게. 심연이 갑자기 비옥한 터전과 연기주인, 그리고 메아리 아이와 몇몇 야외 야영지와 감시탑을 습격했어.
어, 습격이 갈수록 거세지고 있어.
각 부족엔 전력이 충분한 편이라 아직은 괜찮지만 야외에서 심연을 마주친 모험가나 상인 쪽은 상황이 심각해. 나랑 언니는 계속 야외에서 생존자를 찾아다 치료해주고 있어. 좀 전에 돌아왔는데 바로 또 나가보려고.
나도 혹시 모르니까 비옥한 터전으로 돌아가 보려고.
그럼 말라니는 어디로 갈 거야?
그럼 난 메아리 아이를 도우러 갈래. 여기서 제일 가까우니까 금방 도착할 거야. 너희는 나랑 같이 갈래?
그렇구나. 중요한 일인가 보네. 알겠어. 그럼 메아리 아이는 일단 우리한테 맡겨. 너희가 불의 신님과 이야기를 마쳤을 때쯤엔 내가 심연의 위협을 전부 무찔렀을 수도 있고. <laughs>
그럼 더할 나위 없지. 비옥한 터전도 무사하면 좋겠다.
안심해. 거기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히 단련해왔는데.
그럼 여기서 헤어지자. 다들 어디서든 몸조심.
특히 뭔가에 오염돼서 걱정하게 하지 말고.
우리 사이의 일은 잠깐 내려놓으면 안 될까?
아, 괜찮아, 괜찮아. 좋은 마음으로 한 말이잖아. 우리도 빨리 불의 신한테 가자. 빨리 얘기 끝내고 모두를 도와주러 가는 거야.
너희구나. 오랜만이야. 보다시피 지금은 상황이 좀 안 좋아. 각지에서 부상자가 속출하고 있거든. 타이밍이 참 안 맞네. 너희 모험 이야기에 관심이 많았는데 지금은 길게 얘기하긴 어려울 것 같아.
괜찮아. 우리도 바로 메아리 아이에 가야 해서 급하거든.
뭐? 내가 망설일 뿐 더 극단적이고 확실한 방법이 있다고 여긴 거구나. 역시 우인단의 정보 수집 능력을 얕봐선 안 되겠어. 신의 심장에 관한 건 맞아. 하지만 그게 다는 아니지. 물어본 이상 솔직하게 대답해줄게. 대신 비밀은 지켜줘. 내가 정말 신의 심장의 힘을 사용하면 나타를 구할 순 있어. 하지만 너무나도 큰 대가를 치러야 해. 이 방법은 밤의 신의 나라에서 모든 영혼과 기억을 뽑아내 지맥을 감싸고 심연의 침식을 막는 그물을 짜는 거야.
뭐? 영혼으로 그물을 짠다고? 그 말은...
그래. 영혼은 생명의 또 다른 형태. 그 잔인함은 말할 것도 없어. 밤의 신의 나라엔 영혼 말고도 수많은 기억과 전설이 있어. 그게 전부 그물의 재료가 되면 우리의 문화와 역사도 모두 사라지게 돼. 게다가 만약 그물이 다시 침식되기 전까지 지맥 파괴 문제를 완벽히 뿌리 뽑지 못하면 이 모든 희생이 전부 헛수고가 되지. 대가가 너무 무거워. 지금 고민할 선택지가 아니야. 나는 승리의 방법뿐만 아니라 승리의 의미도 고려해야 해. 물론 우리가 지금 실행하려는 계획도 위험성은 있지만 이게 내가 모든 요소를 저울질한 후에 내린 최선의 판단이야. 나타라는 땅의 특수성 때문인지 오랫동안 심연의 위협에 시달린 역대 불의 신들은 모두 최악의 상황까지 고려했어. 최후의 수단을 준비하는 건 나타뿐만 아니라 티바트의 다른 나라를 위해서이기도 하니까. 하지만 이 방법은 줄곧 비밀로 지켜져 왔는데 카피타노가 어떻게 알아낸 건지 모르겠어.
또 있어! 카피타노가 새로운 방법을 찾았댔는데 설마 그것도 이런 극단적인 방법은 아니겠지?
신의 심장이 없다면 다른 수단은 없겠지만 그렇다고 그자가 허세를 부릴 이유도 없는데 아무래도 우리 모두의 의문을 풀려면 카피타노가 뭘 하는지 알아볼 수밖에 없겠어. 그 표정은 뭐야? 잠깐이라도 날 의심한 건 아니지?
그래, 그럴 리가 없... 야, 무슨 소리야!
하, 너다운 대답이네. 난 네 솔직함이 마음에 들어. 신중해서 혹은 다급해서일 수도 있고 단순히 호기심 때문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곳 사람을 구하겠다는 너와 나의 목적은 변하지 않아. 내 대답을 들은 지금은 어때? 의심스러운 점이 남았나?
아휴, 깜짝 놀랐네. 너 진짜 누구한테든 못하는 말이 없구나.
그게 더 좋아. 아, 그리고 앞으론 그냥 마비카라고 불러줘. 내 친구들도 날 그렇게 부르고 나도 그 이름이 좋거든. 카피타노에 관한 건 우인단의 행적을 쫓은 정보원이 곧 돌아올 테니 금방 답을 얻을 수 있을 거야.
알겠어, 마비카. 그럼 조금 더 기다려봐야겠네.
아직 그 정도는 아니야. 심연이 동시에 여러 곳을 침입하긴 했어도 근처에 주둔한 전사들로 충분히 대처 가능해. 대처가 어려운 몇 곳은 인력 배치가 끝나면 내가 직접 사람을 데려가서 해결할 거니까 안심해.
직접 나서려고? 넌 이미 성화에 힘을 많이 썼잖아.
어, 맞아. 그래서 지금은 마신 만큼 강하진 않지. 하지만 난 불의 신이 되기 전에도 뛰어난 전사였다고. 그러니 뒤에서 숨어 있을 순 없지 않겠어? 또 의심하는 거야? 게다가 의심의 대상이 내 힘이라니. 이거 속상하네. 시간만 되면 정말 너랑 겨뤄보고 싶은걸. 지금은 우리 대처가 충분히 빠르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처리 방식은 완벽하진 않아. 사람들을 다른 나라로 대피시키는 것도 생각해봤지만 밤의 신의 나라와 나타인의 관계가 밀접한 만큼 나타를 강제로 떠났다간 심각한 결과가 따를 수 있지. 이미 각 부족 족장에게 영지의 방어를 강화하고 부족민이 외출을 삼가게 해달라고 연락해뒀어. 다음으론 슬슬 적당한 타이밍을 찾아 나타의 현재 상황을 알려야겠지.
그때 어떻게 될지 조금 걱정되는걸.
어, 하지만 다른 반응도 있겠지. 괜찮아. 그런 건 내가 고민할게. 카피타노에 관한 조사 결과도 나오면 바로 연락할게.
맞다! 우리도 슬슬 출발해야지. 말라니를 쫓아가자. 아직 멀리 못 갔을 거야.
하, 걱정 마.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여긴 안전해요.
카치나, 그쪽엔 몇 명이나 남았어?
전부 데리고 나왔어. 어? 여행자 페이몬 왔구나. 지금 상황은 어때?
캐러밴이 고립된 곳이 한 군데 남아있어. 어서 가서 구해야 해.
다 같이 가자.
나도 갈게.
여긴 우리한테 맡겨. 몸 조심하고. 울려라, 골자!
정말 감사합니다. 이대로 죽는 줄 알았어요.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별 말씀을요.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어디 보자. 물건도 멀쩡하네요. 심연은 모라엔 관심이 없나 봐요. <laughs>
이제 메아리 아이 쪽의 심연 경계문은 전부 해결된 것 같아.
휴, 다행이다. 깜짝 놀랐어.
참, 시틀라리는? 왜 같이 안 왔어?
아, 연기주인 쪽도 습격을 당해서 먼저 돌아갔어. 고대 이름 일은 나중에 다시 얘기해야 할 것 같아.
그렇구나. 그래, 당장은 눈앞의 일이 훨씬 시급하지. 여기서 길게 얘기하기도 그러니까 일단 부족으로 돌아가자.